안녕하세요. 까까머리 축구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맨시티의 성골 유스 필 포든에 대해 분석해봤습니다. 필 포든은 과르디올라에게 일찌감치 인정받아 꾸준히 출전 기회를 부여받으며 리그에서 13번의 선발 출전, 6번의 교체 출전을 하며 6골 3개의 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아직 매우 어린 나이인 만큼 과르디올라 감독 지휘 아래에서 포든의 천부적인 재능에 걸맞는 성장을 하길 많은 이들이 기대 중인데요. 지금부터 필 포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필 포든의 on the ball 플레이는 전진적이고 역동적입니다. 볼을 가지고 있을 때 기술이 매우 뛰어나 측면에서 상대 압박과 수비를 가볍게 벗겨낼 수 있는 dribble 능력을 지녔습니다. 또한 포든은 자신의 테크닉과 스피드를 활용한 적극적인 dribble 돌파를 통해 측면에서 찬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스피드를 낼 때 순간적인 폭발력이 있는 포든은 이를 활용하여 상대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플레이를 자주 보여줍니다. 침투할 때 포든의 스피드는 강점으로 작용하고 on the ball, off the ball에 모두 강점이 있는 포든은 상대 수비에 굉장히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포든의 왼발킥 퀄리티는 굉장히 뛰어나고 완성도가 높아 크로스 혹은 세트피스 상황에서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발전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